안녕하세요. 신기한 나라 갈매 joy 라운지 안영아 원장입니다. 저는 미술 프랜차이즈 학원을 운영을 했고요. 집에서 운영하는 거라서 아이들 한 37명 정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작년 12월에 코로나가 좀 심해졌을 때 제가 쉬고 있었고, 그때 제가 사실은 알바 자리를 알아보려고 했어요. 미술을 하면서 같이 병행을 하려고 알아보다가 제가 한솔교육 교사했던 거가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검색을 하는데 거기에 공부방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알아보고 이제 광역장님이랑 센터장님 미팅해서 바로 결정하고 이제 1월에 시작을 오픈을 하게 되었어요. 네, 한솔교육 교사로 제가 3년 정도 일을 했었고요. 그때도 일을 그래도 잘해서 모범 교사 상도 받았었고, 그리고 한솔 교육 교재 자체가 제가 퀄리티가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믿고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미술할 때는 아이들이 일주일에 한 번 오다가 이제 주 4회 아이들이 오다 보니까 지금 한 20명 정도 되는 아이들이 이제 매일 오다 보니까 정말 정신이 없기는 하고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조금 빡빡해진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재미도 있어요. 아이들이 매일 오다 보니까. 그리고 학습이 아이들 느는 모습을 보는 것도 재밌고, 그리고 이제 공부방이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휴회율이나 이런 것들이 좀 낮고 경제적인 안정이 좀 생겨서 좀 마음이 편안한 상태예요. 네. 우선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머님들이 불안해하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아이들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체온이나 뭐 손 씻기, 그리고 집 뭐 소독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되게 철저하게 하고 있고, 제가 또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리정돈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수업할 수 있게끔 정리하고 수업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라이브러리 수업할 때도 이제 미술 활동이랑 병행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있고, 네, 센터장님하고도 이제 같이 이제 의논하고 회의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우선은 이제 저희 공부방이 지금 한 20명 조금 넘게 되고 있거든요. 근데 제 목표는 30명 채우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이제 리더스 1년 내내 상 받기가 <laughs> 목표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제가 이제 주임 원장이다 보니까 관리하는 원장님들도 같이 이제 리더스에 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 새로 개원하시는 원장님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멘토 역할도 해보고 싶어요. 네. 그전에도 제가 했던 거는 우선은 오는 아이들한테 제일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머님들한테 잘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지역에 이렇게 다닐 때도 항상 제가 공부방 선생님인 거를 오픈을 하고 다녀요. 그래서 뭐 미용실을 가든 커피숍을 가든 제가 홍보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센터장님하고도 이제 주 2회 정도는 대면 홍보하고 있고, 있는 아이들한테 잘해서 소개를 많이 <laughs> 받는 지금 상황으로 하고 있어요. 네.